자보비 바이러스 심어놔. 해킹 완료.
바이러스 데미지 개 많이 나네. 헐.
과연 그는 굴러서 먹을 수 있을 것인가? 오. 하지만 다음 바이러스는 피할 수 있을 것인가?
다시 등장.
아우. 다음 바이러스 2초 남았습니다.
해킹 완료.
어, 이러면 나가리인데. 새로운 heal pack을 찾아서.
넌 이제 내 거야.
<laughs> 메이 shift 있나?
이제 곧 찰걸?
딸핀디?
아, shift 눌렀는데.
아, 0.1초. 까비.
아니, 내가 좀 못했어. 에임이 아픈데?
유준아 빼.
뺄 수가 없어, 뺄 수가 없어.
훅, 훅.
아,
유준아!
비벼!
어, 비볐는데, 진짜?
<laughs> 죽어도 살아!
얘, 궁 채우겠는데? 케어해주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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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얘 궁 채운다, 채운다.
내 양궁 빡세라.
아, 저거 살렸어야 되는데.
어!
부활해!
뒤, 뒤, 디메이, 디메이, 디메이.
야, 이거 부활한 거냐? 오케이. 오, 게이득.
아, 뭐, 아, 야, 이게 안 닿아?
우와, 와, 이게, 깜다.
아, 화물.
아,
이거 안 닿은 건 좀 섭섭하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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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아, 메이가 더 좋을 것 같아.
아니요.
이거 안 돼.
저에게 생각이 있습니다.
인형 깨주세요.
아!
아유, 이거 나노 믿어도 되나요? 나노 클럽?
아니요?
그럼 나 나노 어디다 쓰라고.
아, 쓰셈, 그럼.
일단 디바 좀 뽀가고. 이런. 메이필.
나이스, 나도 플러.
아, 저거 너무 위험한 데다.
어, 애야?
어,
좋지 않아?
오, 메르시 입에서 침 나온다.
야, 니네 다 치명상이야. 원점프 자리 너무 오래 있는다.
아, 살고 싶어.
아, 조졌. 아, 조졌디.
아, 진짜 개 패고 싶다, 우리 팀들.
아, 괜찮아, 괜찮아. 33초 더 많아. 33초 더 많아.
아, 진짜 킹받네.
아, 아니 근데 뭔가 화물 그게 홀딩이 안 되냐? 힘싸움, 정면 힘싸움 그냥 내가 도와줘야겠다. 우리 팀 탱커가 그 힐 받으면서 저걸 못해.
망가진 세계를
코너에서 막아주는 걸 못해. 되게 좋은 자리 다 먹어. 다 먹혀.
탈론이 또 임무를 실패했다 들었는데 실력이 녹슬었나?
근데 형,
나머지 놈도 쏴버리기 전에 조용히.
현준이 형 그 프레임에서 어떻게 게임해?
그래도 내가 더 잘 쏠.
뭐 무슨 프레임? 나 110프레임 나와.
110?
응.
110 정도면 됐지.
맞아.
어차피 눈이 100짜리밖에 안 돼 우리는 이제.
더 빨라. 맞아. 더 빨라봤자 못 봐.
그럼.
저기 여기 있다.
나 죽었어 근데. 아 이거 나 왜 죽냐? 아하. 메이시프트가 있다고 말해!
아, 없어!
방벽이 있다고 말해!
20대 중반입니다.
아돼! 길사마.
아니 우리 이거 밀리면 질 것 같은데 게임.
네.
26살,
야, 이씨.
승리가 코앞이다.
나무 비비고 가자.
25살,
아니 이거
줄 뺐다.
24살. 위로가야 할 것 같은데.
하나 다운.
34살,
아 섭섭하다 섭섭해.
준아 해줘.
동방길이 35살. 섭섭하네요.
어 유준아 해줘.
응예.
27.
응애!
응애 <laughs> 나이스.
<laughs>
야, 응애가 해냈다.
아, 야 근데 너무 많이 밀렸다. 어떡하냐 이거.
만 나이 27인가?
응, 에요.
혹.
만 나이 27 같은데?
만 26세.
아, 그냥 27.
아, 민증이 피도 안 말랐네.
그러면은 저기 현진이랑 동갑 아니야?
뭐라고?
망가진 세계를
현진이랑 동갑 아니야?
민증이 안 말랐.
27이면?
스물이면 나랑 동갑이지.
그러니까 친구네.
안타깝게 세월이 빠르네요.
아니, 저기 힐러 한 놈이 12,000 딜했어.
민남님 여기 모모랑 동갑임.
12,000.
그러네요.
네네.
오, 진짜요?
친구 하셈.
모모마.
친구 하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모마.
마, 마.
모마
아, 내 쪽에 디바.
보고 있어.
디바 반. 왜, 안, 메이 반.
나왔다 해피.
메이 방벽 빠짐.
아, 야, 까비. 아.
의가 대장해라.
아, 나 이거 왜
터뜨려 터뜨려 터뜨려. 디바 터뜨려. 디바 몸 터졌어.
나이스.
뒤에 뭐 있는 거 아니야?
상대 빙격이 그냥 우리 팀원을 잡아버렸네.
아, good.
어디 갔어 저거. <laughs> 아나 잡아라, 아나 잡아라.
누구야?
아, 이거 뭐 있다니까. 뭔 소리 들렸어.
아이고. 제가 비빌게.
나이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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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면 모른다 이거. 아까비. 똥죠. 어시죠. 한 명 홀딩할 사람 생각하고. 아나원 아나원 아나원. 땅킹볼 땅킹볼.
아우, 마우스 쉐드.
땅킹볼.
하나 컷.
오, 나이스. 좋았다.
태어났고.
맥크리
나 이거 화물 봐줘.
뒤에 메이.
어. 화물 볼게.
메이 딸피. 메이 다 빠졌어 스킬.
오, nice heal ban.
근데 왜 킬이 안 나지?
디바 디바 디바. 송하나 송하나.
이겼냐?
이겼어 이겼어.
이겼냐?
뭐 나오네.
이겼냐?
5분 잘 막은 거
이겼냐?
해치웠나?
나이스.
해치웠나?
나이스.
해치웠나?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거 메이가 아나 자른 거 지렸다.
학. 헉.
이거 아까 그거 같은데.
오.
이런 힘이라니.
아니 얘네들 안 보냐 왜?
아, 유진이 나도 맛있나?
맛있다.
응애 맛있다.
예. 야, 나 딜러 승률 왜 이렇게 좋아? 미쳤나봐.
아, 시메트라 해줘라.
이번이 진짜 마지막이야.
이상하네.
쟤네 또 트위스트 스캔 나올 거야. 그치? 똑같이 나오겠지.
5, 4, 3, 2, 1.
자.
어, 뭐야, 애쉬 어디 갔어?
왼쪽 먹어?
정신 차려.
네.
끝은 제대로
애쉬 알롱지.
우리 한 명 늦어.
우리 딜러들 다 2층 먹었어.
오케이.
무언가 힐 밴.
힐러 짤.
이거 아나 부조화.
여기 안에.
어, 확인.
이거 자리야 터뜨릴게. 자리야 부조화.
여기. 반피? 반피야. 나이스.
오, 딜러들 왜 이렇게 잘해?
지금 굳건히 지킨 보람이 있다.
아니, 심해하고 애쉬 하려니까 <laughs> 애쉬가 없어서 깜짝 놀랐네.
여기는 힐 되죠? 앞으로 가면 안 되죠? 오케이.
여기 뒤에 자리야.
왼쪽으로 왔다.
얘네 올라올 듯?
나 힐 한 번만.
오면 발로 차볼게.
다 간다, 다 간다.
맥크리 딸피.
나 떨어졌어.
다 찼어, 다 찼어.
저 떨어졌어요?
네. 좋아, 다 깨요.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야.
여기 불사 빠지. 불사 깼어.
유진이 미쳤네?
뭐야, 우리 갈다 롱진이 맞아요?
아닌 것 같은데.
드디어 올라오나 유진이 형.
유진이 몸에서 나와!
샀다. 가자. <laughs>
일단 핑 좀.
여기, 여기.
자꾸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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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이런 개자식이
석야, 이거, 공중석이야.
아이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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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막았는데, 아, 몸으로.
망고, 망고 뽕 돼?
뒤집어져.
아, 충전했구나.
이거 나노 다 발로 찼어. 아, 뒤졌다 이거.
저 자일할게요.
어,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저 힐러 없어요.
아, 뭐야.
개웃기네.
마지막.
교통사고 당했다.
지금 안 돼. 죽으면
아,
안 돼, 안 돼. 유진아, 너까지 죽으면 안 돼.
내가 밟을게 이거.
비울 수 있어요? 아, 제가 밟구나.
밥으로 비비면 될 것 같은데?
디바이 좋아 달아놓을게.
아이씨, 너무 급했다, 밥.
오른쪽에 아나 부조화, 아나필. 원숭이 부조화.
거점
원숭이
가는 중.
밟으면서.
좋아, 네, 좋아 달았어 유진아.
재웠어요.
밥이 있어, 밥이.
밥 지웠네.
저 원숭이 필, 저 필이긴 한데. 원숭이 아직 딸피야. 아나 부조화.
먹었어 석양.
나이스.
굿.
어쩜 여기 들어올 거 얘네밖에 없어.
야타일 한번 줘야겠다, 야타일.
루시우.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야, 아나 봐줘. 나이스.
루시우, 루시우.
거점에 루시우. 거점에 루시우.
거점 루시오만 보자.
루시우, 거점에? 아직 있어? 한 대, 두, 아유, 아우,
빨리 잡아야
필이야.
잡았다. 테라 개피. 나이스.
하긴 서드는 에임 좀만 좋으면 지금 뭐 비싼 거 없겠다.
오, 나이스. 아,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아이고. 어, 캐리 좀. 아, 밟으면 넘어지네.
아, 정말.
나이스.
와, 개자식들.
이렇게
11death, 씨.
좋아 보이네.
와.
됐다.
바보 새끼.
왼쪽 밀까요?
네.
아, 미친. 왼쪽 밀게요.
네.
밀었거든요? 거점 가겠습니다.
나 내려갈게.
디바이베, 디바펑. 디바펑, 디바펑. 힐러 딸핀디, 나비.
이게 마우가 불 붙으면
뒤로, 뒤로.
어, 뭐가
아원님. 알아서 하니까? 올라가야 돼. 정면에 용.
나도 뺀다.
조심한다.
<laughs> 개세다 진짜.
와,
괜찮다.
오.
오.
아마 2층에서 딜한 것 같은데.
마, 나 죽어가는데.
아, 벅.
벽 재워버리고. 잘했네.
오늘 한 3시에 일어난대. 들어가기 싫은데, 이거.
너 들어왔네. 아, 근데 여기 갇혀있네.
응?
야, 여기 들어올 때 그거 끊겨, 임마. <laughs>
<laughs>
Apagando las luces. 뜨거운 걸 원했어? 제대로 할 생각도 없나 보네.
사망. 선생님.
선생님 부활 좀 부탁드려요.
오케이.
오케이, 난 믿어.
디바.
짜키슛. <laughs> 걱정하지 마.
<laughs> 아우.
걱정하지 마. 내가 지금 존내 비비고 있음. 오케이, 우리 팀 올 때까지 시간 벌었죠? 다음.
EMP 충전 완료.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죠?
EMP 지렸죠?
뭐야 이거.
저기 있어. 궁극기가 준비됐어.
그?
적 발견.
어? 힐 밴 없는데?
아, 혐오가. 뭐고 3탱. 아, 이 개 역겨운 3탱이네 그것도. 땡겨와라. 베어버리지. 마 들어와라. 막 개쉐이야. 오.
그럼 이브라이 잡히긴 해? 퍼자이보다 이브라이가 더 세지.
브라이 모비치.
들어와라.
아, 그래? 퍼자이가 더 세?
내가 알기로 퍼자이가 더 레벨 높은 거 같아. 지금 우리 이브라이 보는 게 맞아.
어? 레벨 30인데?
왜 안 땡겨져?
가자 가자 가자. 공준현 이거 죽여라.
밑인데 밑인데?
지하로 온다.
왜 나는데?
아니요, 그냥 파이어보우 잡으러 가자. 파이어보우가 32인가 그래.
라인 탈핀데. 라인 잡았고.
한 대만 맞자.
몽 굴러가요.
마 동지동지 보여줘라.
보여주나.
뭐 해, 보여주나? 좋은데? 나이스.
오!
이거 살린다 이제 이러면. 구슬을 빠져야 궁을 쓰는데. 근데 이번 턴은 우리 거겠지? 마 이거 덮치러 가자 이러면.
괜찮다.
벨 뻔했다. 도망치자.
뭐야, 니 성공이나 강철 필요하면 얘기해.
와, 저 필인데? 막 왼쪽으로 가면 안 되겠나? 거점으로. 아이고.
다음 어디야? 다음 거점 어딨어?
왼쪽 왼쪽.
왼쪽인데, 왼쪽 아닌데.
왼쪽이다 왼쪽.
왼쪽이야.
와, 이거 롱지 죽겠다.
아.
응? 우리 다 갈라서.
다들 오른쪽으로 갔다.
마 이거 조졌다. 왜 오른쪽으로 갔나? 이거 왼쪽이라고 내가 계속 그랬는데. 아, 야팔. 구슬 빠짐 말해주셈.
에.
야.
망치 깰까봐.
똥싸.
호싸.
지금 빠졌어요, 빠졌어요.
와.
괜찮아, 불사 숨겨놨어.
엄마, 망치
불사 개꿀.
아,
엄마 신나가지고 공 다 쓰네.
와, 뭐냐? 자탄에 망치에 마우가공 3탱 다 쓰면 어떡하실라고요?
불사 써서.
아 이거 자리아가 들어와서 깼다.
<laughs> 엄마,
<laughs> 그래도 몇 개 버틸만 한다.
아, 자리야 방벽 다 쳤네.
지켜라, 불사 지켜라.
아이씨, 깜짝아.
뭐야, 이거.
뒤져라.
개피. 아나필.
괜찮으세요?
괜찮을 리가 있나?
나이스.
괜찮아 보이나 이거 지금? 아, 이거
어.
쟤네 이제 슬슬 와야 되거든? 올 때 깔아줄게, 유준아.
어이.
지금 깔아봐라.
간다!
Yes.
오, 이브라이 두 번 컷이구나.
Yes.
이,
이브라이 여기 젠 너무 안 되는데.
아, 유준아 여기 아니다.
이브라이.
나이스.
나이스.
어, 디바 뭐야.
우리 이거 안 먹고 있었네.
마, 내가 압박 지렸다 앞에서.
마 공주 일로 와라.
나 올라온다.
아, 마 공주 도망가겠네. 오지마, 도망가.
오지마.
아, 이거 도와주러 왔는데 개버리고 튀네 이거.
아, 무슨 소리일까 바로 옆에 있는데. 그리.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튕겨내기 없다요.
도망쳐.
아, 이브라이 굴보다 밖에서 사냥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나이스. 안아볼 사람.
어디 갔나?
지형도
망고 어디 갔나?
나 물었다.
나이스. 겐지 볼 사람.
망고 어디 갔나?
아, 나 이거 살려줘라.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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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오.
힐러 없다. 충격적인 사실.
오.
어, 뭐야.
뭐고?
오.
마, 나 정크랫 소질 있을 수도?
아, 세이브 미쳤다.
끝났다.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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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아. 아, 벌써 빠졌다.
과연 그의 망치는
메롱.
아, 지금이니.
돌진을 안 박나요?
네.
시네마스요.
안 돼.
망치 좋았고요.
오!
아, 안 돼요.
아,
아니 이거 왜, 아, 용광로 너무 아파.
뜨거 핫. 핫 뜨거 뜨거 핫 핫.
싸해집니다.
분위기가 싸해지는데요.
아, 패배가 가까워지고 있어요. 플래티넘 3 그곳은
야, 궁 있다. 가둔다. 죽인다. 쏜다. 불탄다. 머리 때린다.
바보, 바보다.
바보다.
아이스 깨끼.
들어가.
죽인다. 죽인다. 일단 깬다.
와, 힐 밴 대박.
하하, 더 걸려있네.
<laughs>
<laughs>
조심해.
어, 너무 아파 보여.
뒤에 솜브라 나 힐 한 번만.
아이고.
가둬놨다.
어!
아, 진짜 개찐따다.
됐어.
아.
내가
엄마. 마.
<laughs> 그러지 마세요.
아, 용 하나로 잡을 거다. 어, 때렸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엄마. 용 하나로 잡을 거다. 일로 와라.
하늘.
거 위에 있잖아. 2층에, 2층에. 2층에 있잖아, 2층에.
지금 못 잡는데.
이거 마우가 궁에다가 정크궁 써볼까?
아, 안녕하세요.
봐야겠다.
Good.
아니요.
제동이
어, 나 그럼 뒤에 숨어 있을게.
초밥이 리플렉팅 보고 싶어서 다 내렸네.
아, 맞네. 물량 랜덤이네?
가나? 갈 때 말해 거니.
아, 니가 운이 좋았구나.
죽을 거야?
지금이다.
와, 나 운 미쳤었네. 아, 그리 고맙다.
어.
아, 됐다.
애들이 다 녹았는데?
아, 뭐고.
어디 갔나?
우와, 어디 갔는데.
운 그냥 미쳤었네.
애들 어디 갔나?
나 그릿한테 말하고 할 거야.
나랑 똑같은 퀘스트 깼는데.
아하.
오. 아까 그건가 보다.
에헤.
와.
와.
뭐, 다
와, 힐 밴이 미쳤다.
와.
돼지들 그득그득.
와. 와, 너무 잔인해. 리퍼 뭐야?
아니 근데 어떻게 저렇게 힐 밴에 취약한 애들만 모였냐. <laughs> 저 전부 다.
<laughs>
너 이거 봐, 예쁘지?
자기 얼굴 보여주면서.
뭐라는 거예요, 자꾸?
<laughs>
어?
마, 네 얼굴 끔찍하나.
<laughs>
마, 자기를 사랑해야 된다.
와, 미안하다.
아, love yourself.
자기를 사랑하자. 자기 얼굴 끔찍하다고 하면
아,
따,
누가 좋아하겠나. 제덕님 있네. 다행이네.
따, 따.
아, 한마디 해봐라.
<laughs> 제덕님
아, 됐다.
끔찍합니까?
빠두비두바.
아, 말해봐라, 마이크 켜고.
응, 응.
내 얼굴.
응, 네 얼굴.
네 얼굴.
<laughs>
<laughs>